큰 꿈을 품고 내딛는 새로운 내일. 신규 임용 공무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새로운 업무에 적응해 나가기 바쁘지만서도 한편으로 드는 생각. 내 월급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? 고민 해결의 열쇠는 바로 복리. 복리 마법의 대표주자는 바로 행정공제회 퇴직급여. 원금에만 이자가 붙는 단리와는 달리 이자에도 함께 이자가 불어나는 복리형 저축은 더 많은 금액을 그리고 더 오랜 기간을 납입할수록 원금에 더해지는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나죠. 부동산, 주식 등의 재테크에 리스크가 높아지는 요즘, 높은 금리로 받을 수 있는 이자의 가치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 행정공제회 퇴직급여는 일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 범위 내에서 납입 가능. 계획에 따라 빠르게 시작할수록 더 든든한 미래를 설계할 수 있겠죠? 납입금액과 기간을 설정하여 추후 얼마의 금액을 수령할 수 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. 가상퇴직 예상 급여금 계산기를 이용하여 계산해보세요. 행정공제회 퇴직급여는 피씨뿐 아니라 모바일로도 가입 및 불입한도 상향이 가능해요. 나의 미래를 위한 투자를 시작하실 수 있답니다. 행정공제회의 퇴직급여의 장점, 복리가 적용되는 적금 방식으로 더 많은 이자 혜택과 함께 매월 급여에서 원천 납부 방식으로 편리하게. 그럼 이어서 일반 회원 혜택을 알아볼까요? 행정공제회의 일반 회원이 되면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고 호텔 등 숙박시설과 골프장 이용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. 그리고 행정공제회만의 특별한 이벤트와 함께 특가 세일은 물론 전용 복지 포털 포바누리로 알뜰한 쇼핑도 가능하답니다. 똑똑한 금융 라이프를 위한 최고의 파트너 행정공제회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